여러분, 오늘은 정말 기가 막힌 사연 하나를 들려드릴까 합니다. 제목부터가 심상치 않죠? 50억 지원해줬더니 치매로 모는 며느리를 70세 시어머니가 싹 뒤집어 버렸습니다. 며느리의 배신과 시어머니의 통쾌한 반전 드라마, 지금부터 시작합니다. 등장인물 소개부터 해야겠죠? 주인공은 70세의 박 여사님입니다. 젊은 시절 남편을 먼저 떠나보낸 후 악착같이 돈을 모아 건물주가 되셨죠. 자수성가한 박 여사님에게는 하나뿐인 아들, 그리고 며느리 김씨가 있었습니다. 김씨는 겉으로는 다정하고 착한 며느리였지만 속으로는 시어머니의 재산을 노리는 야심가였죠. 김씨는 박 여사님에게 헌신적인 척하며 박 여사님의 환심을 사기 위해 노력했습니다. 매일 아침 따뜻한 밥상을 차려드리고 옷을 사드리며 살갑게 말을 걸었죠. 하지만 이러한 모든 행동들은 가면일 뿐 김씨의 진짜 속내는 따로 있었습니다. 사건의 발단은 아들의 사업 실패였습니다. 아들은 사업 자금으로 50억을 박 여사님에게 빌렸고 박 여사님은 흔쾌히 돈을 내줬죠. 아들은 사업 확장을 위해 야심차게 준비했지만 불운하게도 투자 유치에 실패하고 결국 빚더미에 앉게 됩니다. 김 씨는 남편의 사업 실패에 분노하며 모든 책임을 시어머니에게 돌렸습니다. 어머님 때문에 이렇게 됐어요. 라며 소리치고 박 여사님을 향해 날카로운 비난을 쏟아냈습니다. 50억을 날린 것도 모자라 치매 환자 취급하며 요양원에 보내려 한 거죠. 김 씨는 박 여사님을 정신적으로 고립시키기 위해 아들과 박 여사님의 연락을 끊고 박 여사님을 집안에 가두어 두었습니다. 음식도 제대로 챙겨주지 않고 욕설과 폭언을 일삼으며 박 여사님을 벼랑 끝으로 몰아갔습니다. 김 씨는 박 여사님을 정신병원에 강제로 입원시키려 했고 간병인을 고용해 박 여사님의 일거수일투족을 감시했습니다. 간병인은 김 씨의 지시대로 박 여사님에게 약물을 투여하고 박 여사님의 정신 상태가 이상한 것처럼 보이도록 조작했습니다. 박 여사님은 억울함에 눈물을 흘렸지만 김 씨의 계략에 속수무책이었죠. 김 씨는 박 여사님의 재산을 빼돌리기 위해 변호사를 선임하고 박 여사님을 대리하여 모든 법적 절차를 진행하려 했습니다. 김 씨는 변호사에게 박 여사님이 치매 환자이며 판단 능력이 없다고 주장하며 재산관리 권한을 자신에게 넘겨달라고 요구했습니다. 하지만 박 여사님은 호락호락하지 않았습니다. 간병인의 작은 실수 하나가 모든 것을 바꾸는 계기가 되었죠. 우연히 간병인이 김 씨와 짜고 박 여사님의 재산을 가로채려는 대화를 엿듣게 된 거죠. 박 여사님은 그 간병인을 통해 김 씨의 모든 악행을 녹취하고 증거를 확보했습니다.
간병인은 돈을 받고 김 씨의 지시를 따랐지만 양심의 가책을 느껴 박 여사님에게 진실을 털어놓았습니다. 박 여사님은 간병인의 도움으로 김 씨의 음모를 알게 되었고 반격의 기회를 잡았습니다. 그리고 그 증거들을 가지고 변호사를 찾아가 김 씨의 만행을 고발했죠. 변호사는 처음에는 믿지 않았습니다. 하지만 증거들을 확인한 후 김 씨의 악행에 분노하며 박 여사님을 돕기로 결심했죠. 변호사는 김 씨가 선임한 변호사에게 연락하여 김 씨의 모든 불법 행위를 알리고 법적 대응을 준비했습니다. 김 씨는 변호사의 갑작스러운 공격에 당황하며 자신의 잘못을 덮기 위해 필사적으로 노력했지만 이미 늦었습니다. 변호사는 김 씨를 상대로 소송을 제기했고 김 씨는 자신의 죄를 인정하며 모든 재산을 박 여사님에게 돌려주기로 했습니다. 재판 결과 김 씨는 재산 강탈 미수 혐의로 징역형을 선고받았습니다. 김 씨는 법정에서 눈물을 흘리며 자신의 잘못을 뉘우쳤지만 이미 돌이킬 수 없는 상황이었죠. 박 여사님은 잃어버린 재산을 되찾았고 며느리의 악행에서 벗어나 자유로운 삶을 되찾았죠. 이 드라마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. 박 여사님은 김 씨의 악행을 세상에 알리기 위해 유튜브 채널을 개설했습니다. 채널 이름은 할머니의 통쾌한 반전극이었죠. 박 여사님은 자신의 사연을 영상으로 제작해 올렸고 사람들은 박 여사님의 용기와 통쾌함에 열광했습니다. 박 여사님은 영상을 통해 자신과 같은 피해자들이 용기를 내어 세상에 진실을 알리기를 바란다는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. 채널은 급격하게 성장했고 박 여사님은 유튜버로서 새로운 삶을 시작했습니다. 박 여사님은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다른 사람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주는 영상을 제작하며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선사했습니다. 이 사연은 우리에게 많은 것을 시사합니다. 돈보다 소중한 것은 인간의 존엄성, 그리고 진실이라는 것을 말이죠. 또한 겉으로 보이는 모습만 믿고 판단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. 박 여사님의 통쾌한 반전극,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나요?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공유해주세요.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, 알람 설정 잊지 마세요. 다음 영상에서 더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